안녕하세요. 제가 영상을 떡상하고 싶다고 영상을 켰는데요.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 제발 잘 됐으면 좋겠거든요. 아, 어렵게 안 되네. 뭐라든지. 어? 아, 트롤이 있어. 괜찮아요. 저는 저기로 가면 되거든요. 바로 사라지네. 근데 트롤이, 근데 제가 떡상을 하고 싶다 말했는데요. 맞아요. 떡상을 하고 싶어요. 제가 말했는데요. 줄여줄지는 모르겠어요. 트롤? 와, 저 선생님, 나 진짜 나빴다. 그냥 가는 게 가네. 여기로 가볼게요. 그냥 가던 길 가지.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떡하죠? 어떡하지? 네, 생각할게요. 뿅, 뿅. 여러분 진짜 성공했어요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. 이자 이거 기억하세요. 아이고. 이거 기억하세요. 키. 뭐? 제발 떡상해라. 떡상해라. 제가 이렇게 떡상해줘서 감사합니다. 이런 말 제가 하시고요. 근데 키면 좀 이상하니까 뿅, 뿅 했어요. 우와! 이게 맞네. 제가 여러분들 떡상하면 제가 진짜 친추를 많이 받을 건데요. 아, 너무 기대된다. 떡상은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딱 몇 명, 딱 이십 명까지만 되시면 좋겠어요. 다들 백 명은 알지만 전 이십 명이면 충분해요.
거기에서 올라가면 제가 나쁜 사람으로 말할 수 있지만, 그래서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십 명까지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맞다. 음, 우리 구독자님이라 하면 좀 이상하니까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? 그거 그 댓글창에 써주세요. 이 너무 재밌대요. 어? 어! 아, 괜찮아. 근데 떨어졌으니까. 응? 응? 점프, 점프. 음, 우리 여러분들 댓글창에 어떻게 말했는지. 음. 이걸 깼잖아. 이걸 어떻게 해요? 여러분, 제가 저걸 깨다니 진짜 말이 안 되죠. 제가 진짜 못하는 편인데. 진짜 대박. 대박 사건. 아, 너무 힘들어. 아. 점, 점프, 점프, 점프. 야. 이쵸. 우리 귀염둥이 이렇게 할까요? <laughs> 어? 저 이거 깨, 끼면 안 되는데. 제, 뭐야? 여러분들 이게 뭐죠? 이게 뭔데요? 헐. 우와, 여러분들 저 이거 깼다 깼어요. 여러분들 정말 정말 좋아. 와, 제가 저기 해놨다고. 아이씨. 왜 좋다. 어? 응? 다시. 자, 사요나라. 코코넛 베이비. 예, 다리가 너무 예뻐요. 내가 이걸 끼다니 정말 좋잖아. 음. <laughs> 여러분, 저 깼으니까 구독 해주세요.